자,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일, 이제 오월입니다. 그죠? 음, 오월도 시장이 좀 안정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 우리가 이제 어제 휴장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어제, 그제 이틀 동안에 미국 시장이 좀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우리 시장 오늘 견고한 흐름입니다. 어, 어쨌든 지금 지수 관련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뭐 잘 버텨주고 있고, 또 자동차 쪽에서는 기아차가 좀 잘 버텨주고 있고, 바이오 쪽에서는 셀트리온이 잘 버텨주고 있고, 그죠? 또 이차전지 쪽에서는 지금 뭐 엘지에너지나 에스디아이 지수 관련 대형주들, 이런 쪽이 나름대로 잘 버텨주면서, 음, 지수 뭐 비록 좀 소폭 하락은 하고 있지만 크게 위협적이진 않다. 아, 위협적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에, 주말, 아, 우리 이 연휴 휴일에, 그죠? 미국 시장이 크게 좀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에, 제가 요즘 이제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원화 약세 수혜주들을, 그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사실은 이제 현대차도 그렇고 삼성 반도체도 그렇고 어쨌든 수출도 증가 추이를 보이고 있지만 실적 부분에서, 그죠? 큰 폭의 상승을, 상승률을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어, 원화 약세 관련 부분의 수혜주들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그게 이제 결국 주도주 반열이잖아요. 반도체, 자동차. 그렇죠? 장, 반도체, 자동차. 근데 이제 원화 약세에 있어서 가장 수출 비중이 큰 기업이 바로 셀트리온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삼인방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그 부분들을 오늘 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에, 지금 최근에 주가가 이제 급등을 보였던 이런 전선이라든지 이런 쪽은 조금 이제 꼬리를 좀 내리는 모습이죠. 어, 또 화장품 쪽도 나름 뭐 오월 중국도 관광객들이, 그죠? 또 특히 이제 아모레 퍼시픽의 실적 호조 부분이 좀 매기를 만들어 갖고, 어, 그러면서 지금 개별 부분에서의 또 테마들이 나름대로 뭐 좀 버석버석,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그 방산 쪽, 그죠? 방산 쪽이 좀 강한 그런 흐름이에요. 그 사실 오늘은 이제 이 value-up 관련 정부 발표, 가이드라인 발표를 하는데, 음, 오늘 이쪽 은행주라든지 이쪽은 또 다 하락을 좀 합니다. 하락을, 그죠? 음. 그래서 시장이, 하여튼 미국 시장이 크게 안 좋은 것에 비해서는 우리 시장은 나름대로 양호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진행을 할게요. 자, 오늘 지금 보면 이제 외국인들이 현재 이십팔억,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이틀 동안 미국 시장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금리는 동결했죠. 근데 오히려 매수 기조예요. 근데 오히려 기관들이 매도를 하는데 기관들이 다 이제 매도를 합니다. 오늘은 금융투자 프로그램과 관련된 금융투자도 팔백육십구억, 사모펀드도 이백이십구억, 투신만 조금 사네요. 보험도 팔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수급은 약간 혼조다. 그러니까 관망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죠. 보는 것 같죠. 이렇게 나오는데 왜 이렇게 나왔지? 음. 자, 그래서 그리고 이제 차트를 한번 보면 지금 미국이 어쨌든 제가 이제 이십 일 이평 부분을 강조를 하잖아요. 이십 일을. 지금 이제 나스닥이 이십 일, 그러니까, 어, 화요일 날 저녁에 하락을 하고 또 어제 저녁도 하락을 했는데 결국 이십 일에 저항을 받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제가 만 오천 포인트대와 만 육천 요 사이에 박스권 등락을 하면 참 좋겠다. 일단 그렇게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만 육천, 만 오천대 초반까지 간다면, 그러니까 지금, 어, 백이십일 이동 평균선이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십 일이 내려오고 있죠. 그죠? 그럼 오월달 정도에는 거기에서 등락을 하면서 조금 옆으로 세우는 모습이면 나스닥도 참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엔비디아. 자, 엔비디아가 이십 일 어제 깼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확실하게 제가 이제 삼성전자는 확실하게 바닥을 칠만 오천대 만들었다. 근데 하이닉스는 아직까지 조금 모르겠다. 시장에, 미국에 따라서 또 시장의 변-, 변동성에 따라서. 근데 엔비디아도 아직까지 좀 모르겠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엔비디아도 요 바닥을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죠? 그래서 요 이십 일에 저항을 받는지 이게 중요한 것이고, 테슬라는 이제 바닥을 뭐 확실하게 확인을 저번에도 했었으니까. 그죠? 그래서 그렇다고 테슬라가 막 확 뻗치고 나가겠습니까? 그런 건 아닐까 아니겠어요? 그래서 근데 그런데 우리 시장에는 테슬라와 지금 주가와 시장이 연동이 되진 않아요. 지난해 같은 경우는 막 연동이 되었었는데, 그죠? 음, 그런 부분이 좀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 어떤 수급을 보고 안에 내용으로 종목들 쭉 대충 보면은 셀트리온이 이제 십구만 원에 올라왔네요. 음, 셀트리온. 음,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벤두리 쪽을 조금 이제 줄여서 조금 비중을 늘려 나가실 분들 나가시라. 물량이 적은 분들은 항상 셀트는 학습 효과를 많이 보여줬어요. 음, 근데 이번에 느낌이 그냥 좋아요. 음, 그냥 이렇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근데 이제 오늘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그죠? 어, 플러스, 기아차. 그러니까 업종 대표, 자, 어, 어, 주도주의 뭡니까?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지주사가 좀 빠지는 것이니까. 대표들은 플러스를 내고 있잖아요. 기아차도 지금 소폭 상승. 근데 이제 반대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대차 이런 쪽도 빠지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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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현대차 모습은 참 좋은데. 근데 오늘 이제 엘지에너지 솔루션은 강보합, 에스디아이도 플러스. 반면 이제 홀딩스라든지 포스코 퓨처엠 뭐 일 점 칠 퍼센트 빠지고 있고, 그죠? 그러니까 오늘 금융주 관련, 그러니까 value 프로그램 부분에서의 가이드라인 발표하는 시점인데 케이비금융이 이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고, 삼성물산도 뭐 소폭 하락을 하고 있고, 그죠? 그 바이오 쪽은 이제 알테오젠이 그래도 플러스를 내고 있고, 에이비엘도 오늘 한미약품 좀 올라와 있고, 그죠? 삼성바이오는 오늘도 소폭 내려가 있고, 그죠? 삼성바이오는 열심히 지금 셀트를 누르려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 마음대로 안 될 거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오늘 두산, 지사, 두산 이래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부분 반도체 소부장 쪽은 뭐 소폭 지금 유진테크만 조금 크게 밀리진 않죠. 어쨌든 삼성가 지키고 있으니까 셀트리온 화이팅. 비중을 알아서 해라 이제. 음, 비중을. 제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계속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밴드리 주식 때는 이제 단기는 조금씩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문자만 따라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그런, 뭐 그런 상황이야. 자, 차트 한 번씩 볼게요, 이제요. 차트를. 자, 아, 이게 뭐 주봉, 이거 이번 주 주봉 뚫겠죠. 확 그냥 위에 전고점. 내일 하루도 더 남긴 했는데. 자, 일봉사 이제 오늘 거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오늘 거래가 무조건 많아야 돼요. 아시겠죠? 어? 오늘도 거래가 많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저쪽에 지금 신한 애들이 그렇게 막 밀고 나오지를 못해요. 지금 이제 프로그램이 아침에 한 이만 칠, 팔천 주까지 갔다가 쭉 줄고 있어요. 그죠? 지금 만 사천 주까지. 모르겠습니다. 오후장이 좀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냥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어, 셀트가 이제 이십 일, 뭐 좀 이동평균 다 뚫었죠. 어제 거래가 확 늘었죠. 오늘도 좀 거래가 많이 나와서 좋, 좋습니다. 그래서 요 돌파를 하면서 이십만 원에 안착을 하면 이십만 원부터는 오백 원씩이에요. 그죠? 그렇게 우선 말씀드릴게요. 자, 공일 지수부터 한번 봅니다. 훌륭해요. 왜? 이십 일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십 일 위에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밑으로 있으면 좀 보수적으로, 이십 일 위에 있으면은 긍정적으로, 이렇게만 딱 해도 주가는, 그러니까 이십 일 이동평균을 가지고 뭡니까? 확률적인 게임을 해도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다는 뜻이야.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십 일 깨지면 매도, 이십 일 복구하면 매수, 그것만 해도요 여러분들 성공할 수 있다는 뜻이야. 자, 공공오구삼공 삼성전자 아직은 실패죠. 왜? 이십 밑에 있으니까. 근데 바닥은 제가 보였다고 그랬잖아요. 바닥은. 근데 오늘 이십 일까지 팔만 원 한 뭐 초반대까지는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 돌파하겠습니까? 바로 돌파는 못 하겠죠. 그쵸? 그러면 이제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도 지금 뭐예요? 오늘 양봉, 양호하죠? 그러나 이십 일 한참 밑에 있잖아요, 주가.
아직까지 바닥은, 바닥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바닥은 보여준 거니까. 공공오 구삼공, 그죠? 음, 음. 자, 자, 그 다음에 공공공이칠공 기아차. 기아차는 그냥 소폭 플러스예요. 좋아요. 근데 저 이제 제가 이제 기아차를 말씀드리는 건 가격도 좀 싸니까, 뭐 현대차는 이십오만 원이잖아, 그죠? 기아차는 지금 십일만 팔천이고, 우리가 일반인들이 아무리 비싼 주식보다는 좀 싼 주식을 사기가 또 좋잖아. 금액이 적으니까. 어? 그래서 금액이 크신 분들은 현대차 오늘 같은 게 펑펑 사세요. 자, 공공오 삼팔구 현대차. 모습은 현대차가 지금 이뻐요, 그죠? 물론 약간 이제 음봉이 나오긴 하지만은, 그러니까 이 현대차는 지금 뭐 전고점 돌파 직전에 와 있잖아요. 시장 한번 맞춰주면 휙 가버린다니까요. 뚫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근데 이제 공공공이칠공 기아차는 뭐예요? 또복또복 전고점, 기아, 현대차 수준 온다면 한 이, 십이만 오천 원까지 와야지만 현대차 수준이에요. 근데 이제 배당락을 해버렸으니까 크게 좀, 그죠? 그 부분은 약간은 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동차, 반도체, 그 다음에 뭐예요? 공육팔이칠공, 바이오, 셀트리온. 오늘 거래만 많아라. 그냥 거래만 많으면 돼. 어. 팔 사람 파는 거니까. 누가 팔겠습니까, 지금? 자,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서, 에, 셀트리온은 이제는 조금 생각을 달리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오늘도 페루에서, 그죠? 램심하고 허줌하고 수주를 요즘 뭐 연일, 그죠? 연일. 그러니까 셀트가 지금 뭐냐면 바이오시밀러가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게 또 직판 체제잖아요. 직판 체제, 그죠? 전 세계적으로 그냥 다 점령을 해버립니다. 이제 미국 짐펜트라, 그죠? 서서히 점령하려고 밑바탕 깔고 있잖아요. 아시겠죠? 셀트리온 잘 기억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지주사는, 지주사는 지금 뭐 삼성, 삼성물산. 자, 삼성물산. 이십일 위에는 있으니까 그래도, 그죠? 근데 아직까지 뭐 이게 아침에 삼성물산이나 또 뭐 케이비라든지 전반적으로 조금은 주춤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나 이런 쪽은 여전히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서는 된다. 왜? 외국인들이 바이코리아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케이비금융은 뭐 패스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이게 공공육사공오, 그죠? 그래도 그나마, 자, 공공육사공오, 이제 이런 쪽이 지키고 있잖아요. 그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키고 있고, 오늘 이제 이제 코스모 신소재, 이런 쪽이 지키고 있죠. 그죠? 그나마. 엘지에너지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음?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좀 달려왔던 이런 이제 효성, 이런 쪽 효성중공업은 전력, 이런 쪽은 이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뭐 아직도 뭐 끝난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제, 그저께, 어저께 급락했던 이제 한화에어도 좀 올라가고 있고, 그죠? 근데 지금 이제 보면은 S, 엘에스 에너지, 아, 에코에너지, 엘에스.
이거 한 분 가지고 계신 분 계시던데 보니까 브이아이피 분 중에서 엘에스 에코. 야, 이거 참, 그러니까 이게 그동안 이제 제일 못 올라온 상태였는데 이런 양상이, 그죠? 전개된 거예요. 제일 못 올라온 상태였는데. 그쵸? 그래서, 어, 에코에너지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보유하는 걸로. 그 이쪽이 전선 쪽이 조금, 어, 어, 그리고 이제 풍산. 그죠? 요즘 뭐 워낙 구리값도 올라가니까. 이런 쪽 그냥 뭐 계속 그래 튈 때까지는 거죠. 나가는 그런 전략이 아니겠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 시장이 나름은 그렇게 뭐, 그죠? 아직은 조금 안정적이지 않은 상태에서 오늘 바이오 쪽 일부 조금 올라오기도 하고, 그리고 엔터 주식들 이런 쪽도 좀 올라오기는 해요. 그죠? 오늘 엔터가 뭐 보니까 좀 올라오고, 전반적으로 조금 뭐 그렇게 반도체 소부장도 그렇고 크게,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 비해서는 우리 시장은 좀 견고한 흐름이다. 그죠? 화장품은 오늘 조금 이제 강했던데 오늘 좀 약, 약간 좀 이제 주춤하는 모습이죠. 하, 화장품 쪽은. 오늘 동운 뭐 아나테 이런 쪽이 보니까 반도체 소부장 이런 쪽이 봐서 하면 큰 의미는 아직까지 없는 것 같던데, 그죠? 그리고 모터엑스 자율주행 혼자서 올라오네, 그죠? 음. 자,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화이팅 하시고요. 지금 뭐 공격적인 것보다는 조금 보수적으로, 그죠? 지금 하는 게 필요는 해요. 보수적으로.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